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모래 지역을 한번 해볼게요.
부산대, 그러니까 부산대 앞에 그 아니네.
오, 재밌다.
내가 보니까 이거 뒤에 자동차 이런 거 보니까
다 만들었긴 했는데 재밌다.
아닌데. 그 부산대 양산대 그 맞은편에 원룸촌들 많더라 이가. 그 안에 물었었는데.
사람이 파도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망했다. 이런 걸 하려고 했는데 거북이 자리가 너무 없어요. 그럼 바다에다가 하면 되지.
간장 비빔.
바다 다른 곳에 거북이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거북이를 만들고 만들고 만들면 거북이. 저희 집에 파란색 레고가 너무 많아서 이렇게밖에 못했습니다. 이게 거북이, 이거는 고래. 아, 너무 고래 두 마리. 끼울 데가 없네요. 오, 망했다. 아니네, 다행이다. 끝. 이거 옆에 있는 거 거북이. 여기 다른 지역에 만들 거라서 괜찮아요. 무슨 지역을 만들까요? 뭘로 하지? 아, 여기도 그 대신에 모래로 하고, 여기는 더 어려운 바다로. 더 어려운 바다로. 그 다음에는 돌고래를, 돌고래인가 뭐라 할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고래 생각밖에 없어서 바다에 있는 생물 뭐 할지 정해주세요. 안녕.